이거는 키로에 삼만 원짜리 이 킬로에 오만 원.
아, 이 킬로그램 오만 원.
네네, 손질 다 해드려요.
난전으로 들어가서요. 또 수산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여기 또 있다는데? 응? 어, 나는 다 순놈이야.
아, 키로에 만 원?
만 원.
네, 키로에 만 원이요. 네.
이만 원어치 담아주셔. 네, 알았어요. 좋아요.
<laughs>
들려? 안 들리잖아. 엄마가 말하는 거 들었어. 많이 드세요. 아, 이만 원, 이만 원. 삼 킬로그램 이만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. 삼 킬로그램 이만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씩. 이만 원씩. 자, 딱딱이 삼 킬로그램 이만 원. 삼 킬로그램 이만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씩. 삼 킬로그램 이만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씩. 딱딱, 딱딱이요.
지금 장어는 키로 얼마예요?
이거는 키로에 삼만 원짜리 이 킬로에 오만 원.
아, 이 킬로그램 오만 원.
네네, 손질 다 해드려요.
아우, 손질 다 해주시네. 아, 여기 다 해주시는구나.
네 개.
어? 먹고 그냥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?
두 개 했잖아. 다섯 개 아까 들어가고, 거기 세 개, 여기 두 개 들어가고, 지금 두 개를 한 거. 지금 오늘 잡아온 거야. 아까 같이 이렇게 잡아온 거야. 자, 꽃게요, 만 원씩.
일 킬로그램면 몇 마리 돼요? 키로 하시면 세 마리, 네 마리. 일 킬로그램 오백만 달려. 굵기가 달라서 그래요, 언니.
밖에 없어. 만 오천 원어치만.
손질 다 해주니까 너무 좋다.
언니도 해드릴까요?
네.
이 킬로그램?
아니,
삼만 원어치? 이 킬로그램 하시지.
전에 안 보였는데 다시 또 보이네? <laughs> 잘 있었어? 전에 안 보였는데 다시 또 보이네? 밥 먹었어?
됐어요, 만 원.
꽃게가 만 원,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씩.
비닐 하나만 하나만
비닐. 꽃게가 만 원, 사 킬로그램는 만 원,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씩.
아니야. 아니.
네, 놀러 왔어. 나 따라왔네. 꽃게 들어가셔요. 꽃게 키로에 만 원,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씩.
자, 사 킬로그램 삼만 원씩 가져가 언니 드세요? 이거 집까지 가면 어떻게 되지? 얼마나
한 것이 왜 상해? 얼, 얼마나 걸려요?
두 시간.
두 시간? 얼음은
얼음 좀 넣어줘. 근데 물이 흘러. 그건 감안을 해. 물을 얼음 넣어주는데. 얼음 싸서 넣어주면 돼, 싸서.
새우가 만 원에 파시고 이모가
만 원 드려요, 만 원, 만 원.
엄청 맛있는데 오늘은 이만 원이시네.
자, 만 원 가자, 만 원, 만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. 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, 떨이야, 떨이. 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. 좋아요.
이건 얼마씩이에요, 키로에? 음, 사만 원.
삼 킬로그램 이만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.
요거는 키로에 지금 얼마예요?
이 킬로그램 만 원이에요.
이 킬로그램 만 원?
저울 보세요. 넘었어요, 만 원어치.
감사합니다.
네. 자원에서 오셨어요.
네.
그죠?
사 킬로그램만 드려? 이거 찌개에다 넣어도 맛있고 김장에 갈아 넣으려면 이 수염째 씻어서 그냥 살짝만 갈아 믹서기에.
졌다만 보려고.
그러니까 사 킬로그램만 드려?
사 킬로그램 이만 원이라고?
이만 원에 드려 언니. 오늘 많이 못 팔아서 그래.
그만 닦아서 보여다.
아이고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많이 줬어요.
한꺼번에 한 집, 한 집에요.
맛있겠다.
소금? 그래도 돼요.
세 차병 안에 이만 원? 떨이로 파시네. 아,
소금 해줘?
한 관에 삼만 원. 자, 키로 만 원, 사 킬로 한 관에 삼만 원, 삼만 원. 키로 만 원, 사 킬로 한 관에 삼만 원이요.
이렇게 와보세요. 사 킬로그램 삼만 원.
자, 키로 만 원, 사 킬로 한 관에 삼만 원. 사 킬로 한 관에 삼만 원씩 가져가요.
양념게장 해도 되고 아무거나 다 하셔도 돼.
사 킬로 한 관에 삼만 원. 자, 키로 만 원, 사 킬로 한 관에 삼만 원씩 가져가요. 사 킬로 한 관에 삼만 원. 사 킬로 한 관에 삼만 원, 삼만 원.
자, 이렇게 드릴게 그럼. 이건 정상이고. 두 개. 그거나 잘 세요, 엄마.
엄마 이 킬로그램 또 따로?
어. 무쳐 먹을 거야. 이거 큰 거는 그렇게 줄 수 있어. 자, 엄마 이 킬로그램도 삼 킬로그램 다 돼간다. 이만 원 줘요, 그냥.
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?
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. 만 원짜리 살 백 퍼센트. 엄마 이거 한번 드셔봐. 진짜.
돌아가는 삼각지를 왜 갖고 왔니? 사 킬로 삼만 원, 사 킬로 삼만 원.
알배기 이거. <laughs>
사 킬로 삼만 원씩 가져가요. 사 킬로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요?
예.
다 계산되는 거죠?
예.
네. <laughs> 알배기.
알배기, 알배기. 알배기, 알배기.
음.
사 킬로 삼만 원씩 가져가세요.
만 원, 사 킬로그램 삼만 원.
사 킬로 삼만 원 엄마. 간장게장 할 것 같으면 암놈으로만 골라드리고요.
살겠다고 그냥 버둥거리는구나.
예? 예.
예, 예. 엄마 드릴까?
아, 암캐로만 남아요?
삼만 원. 써먹을 거라 큰 거야.
이거 왜 이렇게 죽었는가? 이거 다 살았네. 오빠는 능년에 다 죽었는가? 물도 없이 파는데. 이거 다 살았네. 사 킬로그램 작아도 언니 찌면은 살은 좋아요.
딱딱해.
다 딱딱해라고 물론 게 없다고. 그러니까 비싸지.
자, 사 킬로그램 삼만 원, 사 킬로그램. 자, 좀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큰 걸로 고를게요.
굵은 거 줘야 돼.
알가를 엄청 걷는데.
괜히 비싼 게 그럼요.
아니,
정답이야.
간장게장 담으려는 게 안 돼.
간장게장 골라드릴게요. 알배기로만.
아니, 저때 큰 거 있던데.
그러니까 이런 거를 크면은 알이 백 퍼센트는 아닌데.
아니, 전에 삼촌한테 샀는데 살짝 없습니다.
어. 그러니까 지금 이 바닥에 깔린 거는 이 잔 거밖에 알이 없어. 그때는 그 큰 것도 알이 있었는데 지금 바닥에 깔린 건 작은 거밖에 알이 없어.
그래서 지금 다시 여기 찾아왔거든요.
드릴게.
엊그제 경매용 뭐 저기 만 이천 원 나오고.
네.
돌게가 사이즈가
칠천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요.
엄청 크다.
안녕하세요.
거의 뭐 돌게가
칠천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에요.
꽃게 사이즈네.
돌게 칠천 원, 삼 킬로그램 이만 원이에요. 돌게 하세요.
야, 이제 소라도 좋은 소라들이 나온다.
이거 오천 원씩 드려요. 키로에 오천 원.
어?
겨울도 잘 드려요. 밑에 건 칠천 원, 삼 킬로그램 하시면 이만 원.
저거 이만 원.
이걸로 이만 원어치 드릴까요?
어?
겨울이가 있는데. 예.
아,
이게 간장 담아도 되는데, 왜냐면 이제 그냥 택배 가면 죽어버리니까.
음. 그러지.
택배 보는 거 이렇게 뒤집어야 돼요.
음. 점점 디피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, 이제.
우리 팬이라는 고모가 없네.
<laughs> 네. <laughs> 오늘은 키로 얼마예요?
얘는 만 원, 만 삼천 원.
만 원이야? 아, 점점 아주 그냥 전시를 잘 해놓으시네. <laughs> 안 살 수가 없다, 이거. 만 삼천 원? 만 원? 아, 정말 이쁘게 잘 해놨다. 전시장. 갈매기들이 난리가 났네요. 와, 갈매기. 물이 점점 차오르고 있고요. 새우 어디로 가나? 좋아, 좋아. <laughs>
여기 여기 언니가 아름이네요? 언니 아름이네.
아름이네 맞습니다.
네.
만원 직분 주세요.
네.
만원 좋아요. 빵크방크 열렸네.
자, 삼만 원 줘, 삼만 원.
지금 김장 갈아서 먹는 이건가요?
네, 이거. 갈지 않고 그냥 먹어.
이건 얼마씩이에요? 키로에? 키로에 사만 원? 사장님 오늘은 사 킬로그램에 오만 원이요? 아, 사 킬로그램에 이제 오만 원 하시네요?
사요, 오빠. 이거 삼만 원 줘, 삼만 원.
소금에서?
아, 소금 여기 있어.
두 말?
그래요?
두 말 줘?
이거에다 하는 게 낫지.
가까이 와요.
응.
이게 낫다. 집에 소금 좀 더 하세요.
예. 얼마큼 더 할까, 언니?
그냥 쳐.
고추로 하나만 더 하면 되겠다.
어, 그냥 쳐야 돼.
아, 소주 넣지 말고 하라고?
여기다 걸쳐, 여기다.
보내라고요?
언제 보낼 거예요?
아니, 소주 넣어, 넣어가지고 보내야지.
언제 보낸다, 언제 보내?
아니, 안 되잖아, 택배가 어차피.
아, 놔뒀다 보내려고?
그래야 되잖아.
놔뒀다 보내면 소주를 부어놔야지.
그렇지.
네. 내일 보내려면 안 부어요.
아니, 안 가잖아, 택배가.
어, 그러면은 소주 부어놨다가 월요일에 소주를 부어놔?
어. 응.
바짝 들어, 바짝 들어.
사 킬로그램에 만 원?
근데 이게 좀 난데. 이게 좀 훨씬 나. 음. 소금 해야지, 소금. 이게 낫다. 이게 낫다.
사 킬로그램에 만 원? 야, 이거 오만 원까지?
두 개 겹쳐. 두 말, 두 말. 두 말, 네 말, 네 말. 네 말.
오늘은 복어 이거 키로에 얼마예요?
이만 원.
이만 원이요?
항상 똑같아요.
복어 잘 나가죠?
아유, 맛있죠?
네.
손질 다 해놓겠다. 갖다만 드시면 쫄깃쫄깃하니 맛있죠?
음. 복어도 있고. 대하는 또 서비스 주려고 또 몇 개 또 해놨네. <laughs> 네.
그게 다야, 오늘 잡아온 대하가.
아유, 그래요? 얘는 지금 얼마예요? 병어.
대 이만 오천 원만 달라 그런 거야.
이만 오천 원이요?
이만 원에 팔아야 될 것 같아.
얘는 그럼 얼마예요? 큰 거? 몇 킬로예요, 얘는? 일 점 오 킬로? 얘는요, 작은 거는? 만 원씩? 아, 부담 없다. 이렇게 난전으로 들어오면서요, 사장님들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. 그럼 바지락이죠?
네.
얘는 뭘로 먹어요? 바지? 조개살은
미역국이나 된장찌개도 넣고 전도 부치고.
네. 아, 전도 붙여도 돼요?
네, 졸여도 먹고.
물에 좀 불렸다가?
네, 다 씻어서.
살짝 불렸다가? 어, 요렇게 잔멸치도 한 대씩 팔으세요?
잔멸치 두 대박에 만 원이에요.
두 대박에 만 원이요? 두 대박에 잔멸치 만 원.
이건 만 원. 요렇게 만 원.
얘랑 얘랑 두 개에서 만 원이요?
이게 인기예요.
어?
국물 내는 거.
국물용.
국물용.
아,
이게, 이게 소래 최고 인기예요.
얘가 소래 최고의 인기라고요?
진짜 맛있어요, 이거.
얘는 얼만데?
김장하실 때 국물 육수용도 써도 되고, 이거 만 원인데 이거 드리고 반바가지 더 드려.
반바가지도 줘요?
더 드려요.
야, 대단하다.
이게 김장 육수로, 김장 육수로 쓰시면 이게 어, 황태 머리 쓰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.
이게 소래에서 인기예요? 음. 아, 맞아. 김장 육수로 쓰면 되겠네.
그리고 잔치국수, 칼국수, 뭐 된장찌개,
잔치국수, 칼국수, 된장찌개. 아이고.
샤브샤브 국물, 모든 국물에 다 좋아요.
한 주먹 그냥 해가지고 그냥 넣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육수로 쓰셔, 쓰셔서.
꽃게 들어가세요. 키로에 만 원, 사 킬로에 삼만 원씩 가져가요.
일 천 원짜리 삼 킬로그램 이만 원, 사 킬로그램 이만 원. 자르니까 사 킬로그램 이만 원 더 주잖아.
사 킬로에 만 원. 꽃게도 어우, 좋다. 꽃게가 사 킬로에 이만 원.
찍는 데가 있어.
저는 소래포구에서요, 수산물 시세 한번 살펴봤습니다. 필요하신 물건 있으시면요, 소래포구 나오셔서 또 행복한 쇼핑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다음 시장에서 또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